제가 오늘 오전에 파주시 그 적성면 아, 마지초등학교 옆에 있는 행복마을 그 국군복지단 마트를 갔는데 항상 그 쌓아놓고 팔던 쌀이 보이지 않길래 장소를 옮겼는지 왜 쌀이 보이지 않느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달부터 그 대한민국 국군복지단의 쌀 공급이 전면 중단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러면 언제 쌀을 살 수 있냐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내년 삼월까지는 공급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파주 연천 지역은 아, 쌀 공급이 완전 중단되었고 아마 전국적으로도 마찬가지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는 걸로 봐서는 전국적으로 아, 이 지금 국군, 아, 이 복지단에서 공급되고 있는 쌀은 완전히 그 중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군인 가족이라든가 상이군경 유가족 그리고 국가유공자 등이 이용할 수 있는 그 국군복지단에 지금쯤 햇살이 쏟아져야 할 판에 쌀값 폭동으로 쌀 공급이 중단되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지.
이거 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그리고 나서 제가 그 주변에 있는 그 마트가 있어서 한번 그 이마트에 한번 이렇게 들렀더니 쌀값을, 가격을 이렇게 알아보니까 그 파주 지역에 나오는 쌀들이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뭐 팔만 사천육백 원, 그 다음에 뭐 십 킬로그램짜리는, 어, 뭐 거의 이 사만 원을 호가하고 그러는데 쌀값이 오늘 그 뉴스에 보니까 거의 육십 퍼센트가 인상이 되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마 이 지금, 아, 이 쌀이, 햇살이 막 쏟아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 농사꾼들이 지금, 아, 이 쌀을 바깥에 내놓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물며 이 정부에서 이렇게 수매하는 것도 그렇고, 어, 그리고 이 지금, 아, 국군복지단에서 쌀을 수매하는 그 양이 하루에 판매되는 양이 엄청난 양일 텐데도 불구하고 전혀 공급이 되고 있지 않다고 봤을 때 아무래도 이 지금 문재인 정권 이거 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재인이 그 에이펙에 가서 정말 그 졸고 있는 모습이 오늘도 제가 보니까 중국 관영통신뿐만 아니라 웨이브에서도 엄청나게 그 희자되면서 나라 망신 다 시키고 돌아다니던데 지금 뭐 그렇게 잠이 옵니까?
아니, 그 쌀을 어디에 보냈길래 국군복지단에 쌀을 공급해주지 않는 겁니까? 농수산부 그 비축미 못 푸는 이유가 비축미가 어디로 샌 건 아닌지, 이를테면은 석탄 실어도 가는 화물선이 갈 때 만선으로 간 건가요? 근데 왜 쌀값 오를 때를 대비해 그 비축미를 말, 말만 하고 풀지 않고 있는지 좀 이 청와대 해명 좀 한번 해보시죠. 오를 때 풀라고 수매해 놨더니 올라도 못 풀어? 그럴 바에 수매를 왜 하나요? 철저하게 시장경제 논리로 풀어놓던가 해야죠. 쌀 농사꾼과 쌀 장사꾼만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농민 숫자보다도 전교조 숫자보다도 민노총 숫자보다도 국민이, 국민의 숫자가 더 많습니다. 이 정권 지지율 바닥에 지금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레임덕이 시작되었나 봅니다. 민주노총 눈치, 전교조 눈치, 농민 눈치, 주사파 눈치, 언젠가 니놈들 눈에 피눈물이 날 겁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지라는 명목으로 선심 쓰더니 쌀이 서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데 쌀값이 육십 퍼센트 오르는데도 손을 놓고 있다니. 그러니 문재인 당신이 하는 모든 것이 포퓰리즘에 빠진 보여주기식이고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 덩어리입니다. 이놈들이 야당이었을 때 쌀값이 육십 퍼센트가 올랐다면은 아마도 지금쯤 광화문이고 시청이고 민노총, 전교조, 국회의원 놈들 이 대통령 하야하라고 온 동네 촛불로 뒤범벅이 되었을 것을. 근데 지금 이 야당 놈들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의 딜레마입니다. 최저임금 올리면 뭐합니까? 물가도 따라 올라 최저임금 인상 전부 다 못한대. 겉모양만 부자고 속으로는 전부 다 못하다는 거 아닙니까? 월급만 번지름하면 뭐합니까? 목에는 시커먼 때가 묻어있는데. 청와대 식구들은 자기 돈으로 쌀 안 사먹으니까 잘 모르겠지만은 진짜 만원짜리 들고 시장 한번 가서 물건 한번 사봐라. 지금이 정상인가? 김정숙 씨, 지금 장보러 한번 가보세요. 뭔가 할 말이 있을 겁니다.
국민들의 기본적인 것도 못 챙기면서 항상 타이밍이 늦고 국민들이 다음 수를 더 잘 알고 있든지 아니면 정보가 흘러다니든지 수매 전에 비축미 풀어 가격 안정시켜 놓고 수매를 해야지. 이건 가격 먼저 알려놓고 수매하려고 하니 수매에 응할 자들이 누가 있습니까? 가지고 있어도 돈이 되는데. 이 주사파 정권 정말 인재들이 없습니다. 또 세금으로 땜빵 할 겁니까? 꼭 필요한 식자재, 거주 비용이 지려, 저렴한 것이 극빈곤층이 살아가는 데는 절대 필요합니다. 농업에 세금을 들어붙는 그런 정부 정책은 농민 살리자고 도시 빈민 죽이는 정책입니다. 농민은 세력화되어 눈에 보이지만 도시 빈민은 안 보이는 게 문제가 악화된 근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시세와 딴판으로 가는 농산물이 어디 쌀뿐이겠습니까? 우유도 마찬가지. 외국 나가본 사람은 우리 식자재가 얼마나 비싼지 알 것입니다. 시장을 벗어나 계획 경제를 택하기 때문에 예? 이 치를 수밖에 없는 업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쌀도 엄연한 소비재로서 수요 공급의 원칙에 따라야 합니다. 국제 시세는 저 아래인데 우리 쌀만 몇 배 비싼 구조는 오히려 우리 쌀의 경쟁력을 잃게 만듭니다. 나라 살림 제대로 아끼면서 부를 축적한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죄로 감옥에 가고 대통령을 내쫓고 입성한 문정권은 세금으로 지지계층 환심정책만 추진하면서 재정을 파탄내고 있고 경제를 박살내고 있고 민생을 빈곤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모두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문재인이 정권 잡고 나서 단 한 가지라도 우리 국민을 위해 뭐 잘했다고 평가될 그런 정책이 있습니까? 저 파주 농민이 생각할 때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한 가지 있습니다. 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북한 인민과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정말 기특한 남쪽 대통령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유엔 제재 속에 석탄 사주죠. 외국 나갈 때마다 북한 대변인, 대변인 역할을 넘어 각국 정상들에게 제재 완화 시켜달라고 사정사정하면서 외교부 장관 역할을 해주죠. 뭐 그러다가 개망신만 당했지만 말이죠. 남쪽에서 알아서 빨개 벗을 만큼 무장해제, 안보해제 해주죠. 북과 관계가 나빠지고 맘만 먹으면 특수부대 삽시간에 서울 점령 가능할 겁니다. 남쪽에서 자기네 편드는 정신나간 노조, 북한 지지자, 용공단체들이 아무리 범법 개판을 쳐도 공권력은커녕 안전하게 시위하도록 놔주죠. 이 정도 되면은 문재인은 북한에서도 확실하고 힘있는 최고 남측 지지자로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 다시는 개돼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을 적어도 그렇게 대하고 자기네들끼리 혼자서 마구 결정하고 극도로 나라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경제를 모르니 경제학 박사를 옆에 두고 경제 문제는 김재익 수석이 맡아서 했습니다. 그 당시 서민들이 살기 좋았습니다. 쌀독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수천 년 한반도의 가난을 물리려고 시골 구석구석 마을마다 퇴비 모으기, 종자 개량으로 통일 벽시 개발, 식량 정산, 혼분식 장려로 식생을 개선하고 가정의례 준칙을 제정으로 죽은 조상 섬김보다 살아있는 자녀 잘 키우기, 허례의식 추방운동, 그리고 건강한 정신계몽, 근금, 전략, 근면, 성실, 자주, 자립운동 등등 새마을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가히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국민들을 설득하고 지도하면서 이루어낸 놀라운 업적들입니다. 지금은 쌀이 모자라서 곤란한 상황 없이 지내죠. 농민들은 이중고가제로 나름대로 무난한 보상을 받았고 서민가정의 양식 수급에서는 부담이 없었습니다. 누구든지 조금만 노력하고 일하면 쌀을 사지 못해 밥을 굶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근면 성실한 세대는 지나갔나 봅니다. 모두가 남의 주머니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거 빼앗아서 명품이나 사자고 노리는 세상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시대에 진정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쌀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케이비에스.